안녕하세요, 스타일리스트 깡입니다. 추워지는 날씨, 남자들이 가장 먼저 준비하던 아이템 니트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니트 하나만 잘 골라도 고급스러운 가을 코디가 완성이 되거든요. 근데 왜 니트를 가장 먼저 준비를 해야 되냐? 여러 가지 가을 옷이 있긴 하지만 니트는 코디가 쉽고요, 깔끔하면서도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만들어주기 때문이죠. 중요한 사람을 만날 때 니트만한 게 없습니다. 형 알아, 니트가 기본이긴 하지만 트렌디하게 입기 어려운 거 아니야? 물어볼 수 있어요. 하지만 요즘에 조용한 럭셔리부터 클래식, demure룩이 트렌드로 온 만큼 트렌드 전선에 있는 아이템이라고 할 수 있죠. 제대로 만들고 싶어서 1년 전부터 준비해서 이제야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게 되었습니다. 이번 니트는 메르고에서 출시하는 만큼 단순히 유행을 따라가는 니트가 아니라 시간이 지나도 변하지 않는 언제나 입을 수 있는 니트를 만들고 싶었어요. 때로는 클래식하게, 미니멀하게, 때로는 남친룩, 스트리트, 다양한 룩에 입을 수 있는 만능 니트예요. 그래서 이번 니트를 만들면서 세 가지에 집중했습니다. 첫 번째는 소재예요. 니트의 고급스러움은 가지고 있되 세탁과 관리가 편해야 된다. 특히 보풀이 없는 원단이었으면 했습니다. 니트를 관리를 잘 못하면 보풀이 쉽게 생기는데 퀄리티가 떨어져 보일 수가 있거든요. 두 번째는 어떤 스타일에도 녹아들 수 있는 디자인이었으면 했습니다. 스티브 잡스처럼 때로는 심플하게, 때로는 미니멀하게, 트렌디하게 입을 수 있는 디자인이요. 그리고 겨울에는 코트 이너로 잘 어울리는 니트를 만들고 싶었습니다. 세 번째는 좋은 가격대, 부담 없이 입고 접근하기 좋았으면 했습니다. 여름에 흰 반팔티가 기본이라면 가을 겨울의 기본 아이템이 블랙 니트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다고 퀄리티를 포기할 수 없기 때문에 니트 전문업체에 맡겨서 소재까지 개발했고요. 최상급 면 소재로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크루넥과 브이넥 두 가지 디자인으로 만들게 되었어요. 첫 번째는 남자들의 에센셜 아이템 콜트 라운드 니트입니다. 이 니트를 한마디로 표현을 하자면 매일 입어도 질리지 않는 미니멀 니트다 라고 표현하고 싶어요. 깔끔한 기본 크루넥 디자인에 코디도 쉽고요. 그냥 청바지, 슬랙스, 치노팬츠 다 잘 어울리고 코디도 고급스럽게 만들어주는 니트이죠. 소재를 먼저 설명드리면 저희가 직접 개발한 super soft cotton입니다. 일반적인 면보다 훨씬 더 부드럽고요. 내구성이 강한 소재예요. 보시면 굉장히 부드러운 촉감과 광택을 머금고 있어요. 고급스러움 잃지 않으면서도 차갑지 않고 부드럽죠. 일반적인 기계가 아닌 초연질 면봉 기계로 정교하게 실의 한 가닥 한 가닥을 조절해서 만들었어요. 면 자체를 빗질하면서 불순물을 제거했기 때문에 굉장히 깨끗한 표면을 가지고 있는 소재인 거죠. 12게이지만 28수 이압으로 많이 두껍진 않고 초고밀도로 짜여진 면 소재입니다. 아마 여러분들 이런 소재는 한 번도 겪어보지 못했을 거예요. 저희가 직접 개발하고 저희만 사용하는 소재입니다. 지금은 제가 입은 것처럼 단품으로 입을 수 있고요. 겨울에는 코트 이너로도 적합한 두께라고 할 수 있죠. 표면은 버드 아이 쇼바리 조직이라고 해서 굉장히 담백하고 깔끔한 조직을 가지고 있습니다. 면 소재 있는 만큼 기계 세탁 편하게 가능하고요. 건조를 할 때는 면 소재이기 때문에 변형이 올 수 있어서 자연 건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디자인은 가장 클래식한 크루넥 니트 디자인이에요. 어떤 스타일에도 자연스럽게 스며들면서 매년 입을 수 있는 유행 안 타는 디자인이라고 할 수 있죠. 하지만 기존 니트들이 가지고 있던 투박한 넥라인과 소매 립을 바꿨어요. 자세히 보시면 얇고 깔끔합니다. 입었을 때 목선이 길어 보이면서 깔끔한 분위기에 어울리는 디자인이었으면 했거든요. 그리고 기본적인 니트가 가지고 있어야 될 테라시 봉제로 퀄리티와 마감까지 챙겼습니다. 밑단에는 밴드에 어느 정도 힘이 있어서 다양한 실루엣으로 연출이 가능하거든요. 이렇게 빼입도 가능하지만 상황에 따라서 넣입도 가능합니다. 사이즈는 제가 라지 사이즈를 착용하고 있고요. 어깨는 드랍 숄더로 여유롭게 떨어지고요. 가슴과 밑단 부분에도 품이 여유롭기 때문에 체형 보완이 되면서 우아한 실루엣을 완성해주죠.
밀도가 높은 소재의 세미 오버핏이라 보시다시피 젖뚝티나 뱃살 나오더라도 커버가 되게 입으실 수 있어요. 제가 입은 것처럼 슬랙스랑 매치해서 미니멀 오피스룩으로도 가능하고요. 셔츠랑 레이어드 한다면 남친룩으로도 딱이죠. 평상시 100에서 105 정도 입는 분들은 라지 사이즈 추천드리고 105에서 110 입는 분들은 엑스라지 추천드리겠습니다. 컬러는 제가 입고 있는 블랙을 포함해서 8가지 컬러가 있고요. 기본적인 니트 블랙 하나는 무조건 쟁여주시고요. 2순위로는 컬러에 따라서 느낌이 다르기 때문에 제 코디와 함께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추천드릴 컬러는 블랙입니다. 가을의 블랙 컬러는 여름의 흰 티와 같은 존재예요. 매일 입어도 질리지 않고 가을에 가장 완벽한 멋을 만들어주는 컬러이죠. 다른 컬러가 이뻐 보여도 블랙 컬러를 1순위로 추천드립니다. 평범한 코디지만 안경, 토트백, 깔끔한 첼시 부츠를 더해서 시크한 룩을 완성했죠. 오피스룩, 데이트룩으로 추천드립니다. 다음 블랙 니트로 다른 분위기를 내고 싶다면 블루 셔츠를 레이어드해서 포인트를 주고요. 흑청을 매치해서 뉴요커 스타일을 만들면 됩니다. 심플하지만 쿨한 느낌을 줄 수 있는 코디죠. 블랙 컬러의 니트는 시크함을 살리는 게 포인트이기 때문에 시크함을 잃지 않으면서 코디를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다음 추천드릴 컬러는 아이보리예요. 화사한 아이보리 컬러로 사람을 부드럽고 우아하게 만들어주죠. 부자 같은 느낌을 주는 컬러예요. 캐주얼하게 입고 싶다면 중청 바지와 매치하고 디테일이 부족하다면 그레이 티를 레이어드해주면 코디의 완성도가 높여집니다. 가벼운 가방, 스니커즈로 마무리해주시면 돼요. 다음 추천드릴 컬러는 네이비 컬러입니다. 다크 네이비보단 블루가 올라오는 네이비로 세련되면서도 고급스러운 컬러예요. 가벼운 오피스로 연출해봤는데요. 이너의 스트라이프 셔츠로 단정한 분위기를 만들어주면서 포인트를 줬고요. 스트레이트 팬츠로 마무리했어요. 출근룩, 데이트룩으로 딱 좋고요. 감성을 추구하셨다면 브라운 벨트에 신발 더해주시면 됩니다. 다음 추천드릴 컬러는 그레이 컬러예요. 그레이는 여자들이 가장 좋아하는 컬러거든요. 스마트하면서 캐주얼한 분위기를 만들어주기 때문이에요. 밝은 비둘기색 컬러로 캐주얼 미니멀 룩 다 잘 어울립니다. 롱 슬리브를 레이어드했고요. 와이드한 블랙진을 더해서 마무리했어요. chunky한 더비 슈즈로 트렌디함을 가미했죠. 깔끔하지만 힙해 보이는 코디입니다. 다음 추천드릴 컬러는 브라운 컬러예요. 브라운은 가을과 가장 잘 어울리는 컬러로 부드러운 남자를 만들어줍니다. 브라운 니트와 베이지 chino 팬츠, 베이지 로퍼로 톤 on tone 코디를 만들어봤어요. 심플하지만 컬러 조합만으로도 스타일이 좋아 보이는 가을 코디입니다. 다음 추천드릴 컬러는 블루 컬러예요. 애쉬 블루 컬러로 가벼워 보이는 컬러가 아니기 때문에 감성과 캐주얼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습니다. 블루 니트는 청바지랑 매치해서 캐주얼하게 입을 수도 있지만 저는 살짝 힘을 주려고 블랙진과 흰 티를 레이어드해서 백팩으로 포인트 줘서 힙한 캐주얼 코디를 만들어봤어요. 여러분들이 트렌디하면서 강력한 코디를 만들고 싶다면 레드 컬러 추천드려요. 톤 다운된 레드 컬러로 포인트가 되고요. 블랙진으로 심플하게 마무리했습니다. 스타일과 디테일을 추가한다면 보잉 안경이나 첼시 부츠로 시크하면서 섹시하게 마무리해주시면 됩니다. 컬러 하나만으로도 스타일이 좋아 보이죠. 중요한 자리나 기분 내고 싶은 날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가격도 정말 착하고 힘들게 구성했습니다. 정상가는 49,000원으로 책정을 했고요. 20% 특가 할인이 들어가서 39,000원에 책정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니트는 월요일부터 바로 배송이 되니까요. 주문하시면 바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사실 3만원대에 힘든 퀄리티고요. 어떤 분들은 3만원대의 니트가 좋을 리가 있냐 이렇게 물어보실 수 있기 때문에 니트와 한번 비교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릴게요. 3만원에서 5만원대에 형성되어 있는 인기 있는 니트들을 준비를 해봤어요. 얼핏 보면 텍스처가 비슷해 보일 수 있어요. 안쪽에 손을 넣어보면 이 니트는 안에 살이 비칠 정도로 밀도감이 낮고요. 저희 니트는 도톰하고 밀도감이 높은 걸 볼 수 있습니다. 손으로 만졌을 때 거의 3배 정도 차이가 날 만큼 밀도감 차이가 많이 나요. 좀 hairy한 니트라 보더라도 훨씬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 있죠. 텍스처와 촉감이 확실히 다르다는 걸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우리 퀄리티가 얼마나 좋은 거냐 물어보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고가의 니트를 준비를 해봤어요. 10만원 초반대의 가격이고요. 굉장히 인기가 많은 니트입니다. 거의 흡사하죠. 그만큼 고급 소재라고 할 수 있고요. 이 니트 같은 경우에도 60만원대가 넘어가는 니트거든요. 밀도감이나 텍스처가 거의 흡사할 정도로 퀄리티가 비슷합니다. 그만큼 이 니트는 3만원대의 니트가 아니라 정말 좋은 퀄리티의 옷을 합리적인 가격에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책정을 한 거예요. 구입하실 분들은 딱 이 기간 동안만 이 가격으로 진행되니까 참고 부탁드립니다. 다음 니트는 콜튼 브이넥 니트입니다. 섹시한 남자의 니트다 라고 표현하고 싶어요. 넥라인과 쇄골이 은은하게 보이는 깊이로 딱 맨살에 입으면 섹시하면서도 스타일이 좋아 보이는 니트입니다. 화이트 팬츠랑 브이넥 니트 하나만 딱 입어도 섹시하고 스타일이 좋아 보이는 거죠. 저 같은 경우에도 스타일에 힘줄 때 브이넥을 좋아하는 편이거든요. 왜냐면 저는 목이 짧은 편이라 브이넥을 입으면 오히려 목이 길어 보이고 얼굴도 좀 더 슬림해 보이기 때문에 저는 스타일에 힘을 줄 때 브이넥을 입는 편입니다. 겨울 코트나 아우터 이너로 매치를 했을 때 이 브이넥 라인이 포인트가 되기 때문에 심플한 코디에도 엣지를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인 니트가 준비가 되신 분들은 꼭 한번 느껴보시길 바랄게요. 제가 라지 사이즈를 착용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세미 오버핏이고요. 밑단 립이 탄탄하게 잡아주기 때문에 역삼각형 실루엣이 자연스럽게 나옵니다. 어깨는 넓어 보이고 허리는 얇아 보이죠. 제가 입은 것처럼 앞쪽만 살짝 넣어서 벨트에 포인트를 주면서 스타일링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스트레이트 핏과도 잘 어울리지만 와이드 팬츠와 입어서 미니멀한 우아한 코디도 가능하죠. 20% 특별 혜택가 준비했어요. 49,000원에 소개해드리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컬러는 블랙, 아이보리, 다크 그레이, 네이비 네 가지 컬러가 있는데 브이넥도 당연 1순위는 블랙 컬러예요. 브이넥과 블랙 컬러는 섹시한 매력을 배가시켜주죠. 잘 빠진 화이트 진과 브이넥 니트 조합은 럭셔리한 코디를 만들어줍니다. 반지나 목걸이, 액세서리 더해주시고요. 코티만 걸치면 겨울 코디가 완성되는 기본적인 코디예요. 심플하지만 굉장히 섹시한 코디죠. 다음 2순위는 아이보리 컬러입니다. 아이보리 컬러와 연청 팬츠로 트렌디한 코디를 만들어봤고요. 브라운 컬러의 부츠와 벨트로 감성 한 방울 추가했어요. 3순위는 네이비 컬러입니다. 그레이 컬러의 바지를 매치해서 포멀한 분위기를 만들어봤어요. 셔츠와 타이까지 딱 더해서 스마트한 서울대학생 분위기를 풍겨버립니다. 다음은 메르고의 스테디셀러 케이블 니트 소개해드릴게요. 클래식한 남친룩을 만들어줄 니트다 라고 표현하고 싶습니다. 클래식한 케이블 조직과 탄탄한 고밀도 면 700g으로 듬직한 남자를 만들어주는 니트예요. 탄탄하게 고중량으로 밀도를 높게 짰기 때문에 케이블 조직감이 굉장히 선명하고 고급스럽죠. 제가 입은 것처럼 selvedge 청바지랑 셔츠 레이어드 딱 하면 클래식한 가을 남자가 완성이 됩니다. 출근 룩으로도 좋고요. 데이트 룩으로도 손색이 없는 코디인 거죠. 단품으로 입어도 나쁘지 않지만 클래식한 옷인 만큼 셔츠를 레이어드했을 때 더욱더 완성도 높은 코디를 만들 수 있습니다. 케이블 조직감과 스트라이프 패턴의 셔츠는 굉장히 클래식하면서 가을 감성을 주거든요. 빼입을 하는 것보단 완전 너입을 해서 깔끔하게 정리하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니트와 함께 연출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저는 라지 사이즈를 착용하고 있고요. 어깨는 세미 오프핏으로 딱 떨어지고 살짝 크롭한 기장감이 특징입니다. 그래서 빼입으로 캐주얼하게 입었을 때 다리가 길어 보이고 레이어드가 안정적으로 되고요. 컬러 같은 경우는 사실 여러 가지 있긴 하지만 FW에는 추천 컬러가 좀 달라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첫 번째는 저는 블랙, 가을과 겨울의 흰 티와 같은 개념이기 때문에 무조건 1순위 추천드리고 2순위로는 활용도가 높은 아이보리, 3순위로는 제가 입고 있는 베이지를 추천드려요. 올해 트렌드가 미니멀 클래식인 만큼 베이지가 무난하면서도 고급스러움을 같이 줄 수 있거든요. 그리고 가격은 원래 정가가 67,000원인데 이번 가을 메르고의 니트를 함께 즐겨주셨으면서 35% 특별 할인이 들어가서 43,000원에 소개해드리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리고 니트를 구입하시고 베스트 후기 10분에게는 KKST 적립금 3만원 이벤트도 진행할 예정이니까요. 니트 하나를 더 구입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후기는 2주 뒤까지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니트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과 댓글 링크 남겨둘 예정이니까요. 자세한 내용 확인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주문하시면 바로 내일 월요일부터 배송이 시작되니까요. 빨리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정말 오랫동안 열심히 준비한 제품인 만큼 받아보시면 분명 만족할 거라고 생각하고요. 진짜 후회 없는 제품입니다. 앞으로 여러분들을 위한 옷과 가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제품이 만족스러웠다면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오늘 영상은 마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